안녕.
안녕.
우리는 오르세 가는 길.
어떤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아마도
안 돼. 택시를 타고 가려고 했지만 날씨가 좋아서 걸어간다.
어머? 어.
<laughs>
NOH 1. 유명하긴 유명한가 보네. 사람이 계속 많네.
여기 현지인들도 되게 많이 온대.
음.
우리는 밥을 먹으러 왔어. 엄마 안녕해줘. 우리는 몽마르트 언덕. 사진 찍는 노창. 사진 찍는 아빠랑 엄마. 저기 그 대성당. 춥지?
지금 여기서 끝나면 어디 계산본으로 가는 건가?
일단 쇼핑하고.
쇼핑?
나 머리가. <laughs> 거기 그냥 다 사라질 것 같은데.
오빠 나와? 동영상이야.
헐.
지금 콩코드 여기 뭐지? 띨레이 뛸레이 가든에서 누워있는 중. 매우 춥지만 언제 누워보겠어.
Construido en la segunda mitad del siglo XVII.
안녕.
Luis XIV, el final de las obras en 1715 con 77 años.
에서 보는 파리의 거리. <laughs> 정면을 찍어야지.
Luis XIV entonces se instaló a un lado de Muchas gracias por su atención. Le rogamos por favor que pongan sus cinturones de seguridad. Ahora, tercer idioma, japonés. Aquí hablamos inglés, español y japonés. Y para presentarnos todos, nuestro conductor Sebastián.
じゃあお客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Bonjour、大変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1661年に彼の息子ルイ・ジョン
여기 거기 아니야?
这个车子可能就是考虑在这一点，带我们过去了一下。
예쁘다.
마지막 일정. 마지막 일정이야. 이제 빵 사고 공항 간다. 아쉬워. 엄마는 안 아쉬워?
어. 난 빨리 집 가고 싶어.
왜 그래? 마지막 일정 동영상. 날씨가 좋다. 그래서 가기 싫어.
다시 시작한대.
어? 뭐라고?
파리에서 다시 인생을 다시 시작한대.
아, 안 돼. 그건 안 되겠어. 엄마. 응.
챙길 거 다 챙기지 않아?
다 생겼어? 그냥 화장실만 한번 갔다가 가자.
나한테. 맛있어?
별로 안 좋아하네.
여기 햇빛 들어오는 건 처음 오네.
자, 여기 카메라 두 개 넣어도 되지? 응. 아, 쓰레기 없어졌다.
우리 이제 짐만 들고 나가자. 화장실 갔다가. 숙소 앞 우리는 픽업 기다리는 중. 아.